45번 봐볼게. 6개 음식점을 대상으로 위생 상태를 점검할 때 위생 상태가 양호하면 O, 보통이면 세모, 불량이면 X로 표시할 때 위생 상태가 양호한 음식점이 2개 이상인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구해보자. 한번. 위생 상태가 양호한 음식점이 2개 이상인 경우의 수. 먼저 그냥 요거 무시하고 위생 상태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6개의 음식점을 A, B, C, D, E, F라고 나열하면 이 6개의 음식점에서 위생 상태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A가 양호든지 보통이든지 불량이든지 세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고 B도 마찬가지지. 중복 순열이지. 이렇게 총 위생 상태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3의 6승계가 되겠지. 그치? 응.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는 위생 상태가 양호한 음식점이 2개 이상인 경우의 수니까 2개, 3개, 4개, 5개, 6개 이렇게 구해주면 경우가 많지. 차라리 위생 상태가 양호한 음식점이 하나도 없을 때, 양호한 음식점이 하나도 없을 때 경우의 수와 위생 상태가 양호한 음식점이 한 개일 때, 한 개일 때 경우의 수를 이 전체 경우의 수에서 빼주면 두 개 이상의 위생 상태가 양호한 음식점이 두 개 이상인 경우만 남게 되겠지. 그치? 위생 상태가 양호한 식당이 하나도 없는 경우와 한 개 있는 경우를 빼주면 두 개 이상인 경우만 남게 되겠지. 그치? 즉 3의 6승계에서 3의 6승계에서 첫 번째 위생 상태가 양호한 식당이 하나도 없을 때는 어떻게? A, B, C, D, E, F 식당 중에서 위생 상태가 양호한 식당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는 보통이거나 불량인 상태란 얘기지. 그래서 A 식당도 보통, 불량 두 가지 경우가 올 수 있고 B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그래서 2의 6승계를 빼주면 위생 상태가 양호한 식당이 하나도 없는 경우를 뺀 거고, 위생 상태가 한 개 있는 경우에는 A, B, C, D, E, F 중에 하나의 식당이 위생 상태가 양호하겠지. 그 식당을 뽑는 조합 new combination이 여섯 가지가 되겠지. A가 되든 B가 되든 C가 되든 D가 되든 E가 되든 F가 되든 하나의 식당이 위생 상태가 양호한 식당을 고를 방법은 여섯 가지가 되고, 그 여섯 가지 식당 중 한 가지 경우를 B가 만약에 뽑혔다고 치면 A, C, D, E, F는 위생상태가 보통이거나 불량해야겠지. 2, 2, 2, 2, 2. 그치? 그래서 총 2의 5승계가 나오고 그 2의 5승계는 각각 위생상태가 양호할 수 있는 경우의 수 6가지 경우당 6가지의 각각의 경우당 2의 5승가지가 나오니까 6을 곱해줘야겠지. 그래서 2의 5승 곱하기 6을 빼주면 되겠지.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지. 3의 6승은 4승이 81이고 5승이 243이니까 6승은 9, 2, 1, 729가지고 그 다음에 2의 6승은 마이너스 64가지일 거고 32에서 6을 곱해주면 6, 2, 12, 3, 6, 18, 192. 192에서 64를 더하면 256가지가 되지. 그치? 그러면 729에서 256가지를 빼주면 3, 7, 4, 473개가 되겠지? 답은 473개.